안녕하세요. 상속법 트러스트 전문 변호사 김인구입니다. 우리 한인 이민자분들께서 미국에 와서 생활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습니다만 그중에 특히 어려운 한 가지는 미국의 법을 잘 몰라서 생기는 어려움일 것입니다. 특히나 상속과 관련된 법들은 막상 가족이 사망을 해서 실제 상속 문제에 직면했을 때야 비로소 접하게 되지만 많은 분들은 그 관련 법에 대해서 너무나 잘 모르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금방 알게 됩니다. 더욱더 안타까운 것은 이러한 상속 관련법을 미리 알고 미리 준비를 했더라면 한 가족이 맞게 될 육체적인, 정신적인 어려움은 물론이고 물질적인 손해까지 줄이거나 예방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할 수 없었다라는 점입니다. 앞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공유하게 될 비디오들은 그러한 부분들을 잘 고려해서 이 비디오를 보시는 분들이 이 상속과 관련해서 미국의 시스템이 어떻게 되어 있으며 그러한 시스템 하에서 여러분의 가정의 자산을 보호하고 가능한 한 세금과 관련된 이슈를 잘 대비하면서 나아가서는 아름다운 가정으로서 계속해서 조화로운 삶을 살아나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이야기들을 나눠볼까 합니다. 특히나 그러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보통 법에서는 문서들을 사용하게 되죠. 이러한 문서들은 하나의 목표 달성을 위한 수단 혹은 도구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이러한 도구들을 잘 이해하고 잘 활용할 수 있다면 훨씬 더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 상속과 관련된 문서들에 대해서도 기회가 될 때마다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. 아무쪼록 여러분들께서 좋은 시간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상속 트러스트 전문 변호사 김인구 변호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